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9월의 어느 날. 창현 씨는 오늘도 어김없이 길을 나선다. 오늘은 작년 초 시작된 소상공인 농가돕기 희망 챌린지를 진행하는 날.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부천의 역곡 상상시장이라는 곳을 가고 있어요. 작년서부터 이제 코로나 발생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졌거든요. 그래서 소상공인 분들도 돕고 수혜자 분들도 돕고 일석이조로 생각해가지고 사업을 계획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됐어요.
네네.
그 작년에 초부터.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사업이.
매주 화요일마다 재래시장을 방문하여 우리 농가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구입하고 코로나19 예방 물품과 함께 소외된 이웃에게 전달하는 소상공인 농가돕기 챌린지 활동. 코로나19로 힘든 상인과 소외계층을 돕고자 시작된 챌린지는 어느덧 51회차가 되었다.
어떤 분들한테 이렇게 많이 주셨던 게 기억에 남으시는지.
어르신들 이제 무허가 집단 정착촌이라고 있어요.
음.
거기 막 비닐하우스로 된 곳에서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 지속적으로 그분들에게 이제 지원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뭐 그분들한테도 가고 다른 쪽방촌 어르신들한테도 가고 이제 그룹홈이라고 하는 아이들한테도 가고 보육원 아이들한테도 가고 미혼모 시설에도 가고 취약계층 두루두루 이제 보내드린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못 보내드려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물건을 사서 포장하면서 이제 되게 기쁘거든요. 예, 그분들한테 가는 게 되게 보람되고 기분이 좋아요. 그거 하고 나면요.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 서로 돕고 나누며 절망 속에서 희망을 되찾고자 시작했던 사업. 사업의 의미를 잘 알기에 창현 씨는 매주 진행되는 챌린지가 보람되고 즐겁다.
여기 간이 영수증 하나 써주세요. 그 당첨됐습니다. 10,000원 당첨됐어요. 4등 10,000원.
아, 오.
<laughs>
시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10,000원권이 당첨됐다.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얻는 소소한 기쁨이다.
안녕하세요.
역곡 상상시장의 다양한 상점을 방문하여 챌린지 물품들을 구입하는 창현 씨. 챌린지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물품을 선정하느라 애를 꽤나 먹었다. 하지만 능숙해지면서 이젠 수혜처만 정해지면 바로 물품을 고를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다.
감사해요. 나도 그래서 주위의 사람들을 자꾸 인도해요. 선도해요. 이렇게 좋은 일이 있으니 같이 동참하자 해서 여기저기 좀 시장에서 좀 많이 하려고.
네네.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에서 물건을 구매해주고 이 물품들로 어려운 이웃을 돕는다고 하니 상인분들도 즐겁고 고마운 마음이다.
간이는 내일 드셔도 돼요. 계산만 해주세요. 네. 이거 된장깻잎 맛있어요. 형수님, 이거 어르신들한테 갔는데 엄청 맛있대.
짭짜름하고.
더 달래. <laughs> 더 달래. <laughs> 내일 또 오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수고하세요.
네.
상인분들과 꽤나 친해진 창현 씨.
안녕하세요, 형님.
역곡 상상시장의 총무님을 만났다.
사실 어려워요. 특히 우리 화장품은 그 마스크로 인해서 화장을 거의 안 하는 그런 추세고, 그런데도 또 불구하고 함께하는 사랑밭 우리 전통시장을 애용해 주시고 해서 단비 같은 그런 고마운 분들이죠.
네.
예, 제가 도움을 준다고 사실 그 사랑밭에 가입을 했었는데 오히려 제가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 함께하는 사랑밭이 말 그대로 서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인연을 또 갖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서로가 좋은 일로 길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이기에 작은 것에도 마음이 모이고 서로 함께 할 수 있음에 대한 감사가 더욱 드는 것 같다.
이제 여기서 많이 하다 보니까 어느 시장을 가도 그냥 몇 번만 가면은 금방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음.
네, 처음에는 물품 하나하나 이제 막 보는 것도 잘 몰라가지고 막 어떻게 보는지도 모르고, 네, 과일 같은 거 고를 때도 처음에는 잘 몰라서 많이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웬만한 거는 이제 좀 보면은 알겠더라고요, 그냥.
나요?
그렇죠. 저도 먹어보고, 그리고 수혜자분들한테 드려가지고 평도 들어보고 그러면은 답이 나오거든요. 맛있다, 괜찮다. 근데 사람 입맛이 다 다르다 보니까는 다 맞출 수는 없는데, 웬만하면 맛있다고 하는 평만 들으면 그래, 여기서는 좀 이런 거 구매해도 괜찮다. 다른 데서는 이게 맛있으니까 다른 데는 여기, 다른 데는 이거, 막 이렇게 좀 굉장히 좀 좋은 것만 해가지고 물건을 사서 드리죠.
다음 날 아침, 오늘은 어제 구매한 물품들을 싣고 수혜처에 가는 날이다.
아, 누구 나오세요?
한 명 더 나. 지원군. 어제 물품 주문한 거를 상가 들려서 그 물품을 다 차에다 싣고 저기 광명 가학동으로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
어제에 비해 무척이나 상쾌해진 날씨. 무거운 물품들을 실어야 하기에 시장 내부까지 차가 들어간다.
여기 야채. 사랑밭에서 왔어요 하면 돼. 야채하고 바로 앞에 고깃집, 고기 있고.
오늘 함께한 지원군, 현택 씨에게 지시를 내리는 창현 씨. 창현 씨도 현택 씨가 가자마자 물품들을 차에 싣기 위한 준비를 한다. 30호의 쌀과 과일, 고기와 채소까지 직접 먹어보고 좋은 것만 선별한 다양한 음식들이 차에 차곡차곡 무겁게 쌓인다.
안녕하세요.
자주 같이 하셨었어요?
아, 저는 잘 따라오진 않고, 저는, 네.
소상공인. 네. 그냥 아, 오늘 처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처음 따라옵니다. 네. 하시는 것만 알고 처음 따라왔어요.
음.
무거운 물건들을 나르고 옮겨야 하기에 현택 씨는 처음이어도 최고의 지원군이다.
무거워.
무거워요.
무거워, 무거워.
마지막 물품인 반찬이 무겁게 실렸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생하십시오.
네, 저기 전도사님 지금 시장에서 출발할 거예요.
네네. 네. 네. 아, 그래요.
네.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차가 굉장히 묵직해진 것 같아요. 짐을 많이 실어서. <laughs> 아닌가요?
맞아요. 뒤 사람 무거워서 그렇지.
챌린지가 끝나가며 여유가 생겼는지 창현 씨가 농담도 던진다.
오늘 가는 곳이 광명의 어디라고 하셨죠?
가학동 비닐하우스촌 200여 가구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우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이분은 가학동 비닐하우스촌 지역을 관리해주고 계신 전도사님.
<laughs>
이렇게 주셨네. 예, 예.
저번처럼 그냥 박스 포장을 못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 그냥 일일이 그냥 하나씩 가져왔어요.
그럼 여기다 넣어놔.
예, 안으로 들어가.
예전엔 박스에 한 가정용으로 포장해서 전달했었지만 코로나로 다 함께 진행해야 하는 박스 포장이 어려워지면서 구매한 그대로 전달드리고 있는 상황이다.
쌀 30포 가져왔어요. 쌀.
예, 예, 감사합니다.
전도사님께 모든 물품들을 전달하고 나면 물품들은 잘 배분되어 꼭 필요한 가정에 전달된다.
쌀 여기다 닦아? 여기다가 잔디. 반찬이 요거예요.
네. 네, 선물을.
된장 깻잎, 김치볶음, 김치채, 어묵볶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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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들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두고 먹을 수 있는 것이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과일, 감 하고 사과
응, 응, 응.
하고,
골고루 주셨네요, 이번에.
응?
골고루 여러 가지 주셨어요.
사과, 감, 마스크, 쌀, 이거는 국거리용, 국거리,
응, 응, 응. 예, 아유, 고기도 좋은 거더라고요.
감자.
응.
이거밖에 큰 걸로 가지고
좋네. <laughs>
어떤 분들께 전달이 되는지.
독거노인도 있고 혼자 사시는 분들, 또 정말 형편이 어려워서 사 먹지 못하는 사람들, 되게 그런 사람들한테 전달이 돼요. 저희들이 혼자는 이렇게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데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는 사랑밭과 함께 하셔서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엄마들이 다 좋아해요. 기뻐하세요. 그리고 반찬을 해 먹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반찬을 직접 저렇게 해주셔서 두고 먹을 수 밑반찬 주시고, 과일도 자녀들이 있어도 찾아오지 않고 어쩌다 과일 한두 개 막 이렇게 드릴 수도 없고 막 이러는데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감사드려요. <laughs>
짧게는 보름, 길게는 한 달. 쪽방촌 어르신들의 식사를 책임질 물품들. 보기만 해도 마음이 든든해진다.
지금은 어떤 가정으로 가시는 건가요?
할머니 할아버지 둘이 사시는데 거동이 어려워요. 그래서 집에 계시고.
네.
어머니, 어머니 왔어요. 어머니 잠깐만 앉으세요 그냥.
이게 반찬을 가져왔어요. 시장에서 오늘 아침에 만든 거거든요. 네. 멸치볶음하고 김치하고 어묵볶음하고 된장깻잎 이거.
소고기도 가져왔어.
엄청 맛있어요. 이건 국거리.
<laughs>
국거리고, 이건 이거 꼭 보면 아시죠 뭐.
네.
예, 이거는 이제 사과 하고 단감 요새 맛있어가지고 저희 가져왔어요. 쌀도
한 달은 못 드시지만 응,
한 달? 한 달? 한 보름? 보름?
또 드신 거 있으니까 한 달이나 보름 더.
네. 놔두고 갑니다, 어머니.
아버지 계세요. 그냥 계세요.
고마운 마음에 괜찮다는 말씀에도 한 걸음에 나와주신 아버님.
안녕히 가십시오.
네.
안녕히 가시오.
유지껏 챙겨오면 되거든. 비닐하우스 계시는 분한테 갈 거예요.
그러면 저렇게 남겨드린 물건들은 따로 또 배송을 해주시는 건가요?
저기서 이제 저분이 혼자서 같이 또 같이 계신 분하고 차 타고 돌아다니면서 다 나눠주세요.
두 번째 가정에 도착하니 귀여운 강아지들이 앞다투어 반긴다.
원래 이건 내가 들고. 그래도 오랜만에 오네. <laughs> 오랜만에 세 번 오는 것 같아요, 어머니 여기. 예.
여기는 올 때마다 언제나 왔어요.
예.
진짜 이 소고기도 지난번에도 주셨는데 굉장히
아유, 감사합니다.
국거리.
맛있더라고.
국거리하고 이제 반찬 이제 잘 못 해 드시잖아요. 반찬 좀 오늘 아침에 반찬 저기 시장에 갔다 왔어요. 시장 봐온 거예요, 시장.
오늘 아침에 사오신 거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해요.
잘 부탁드릴게요. 네.
어머니와 아버님들의 고맙다는 마음을 전달받으며 마무리된 51회차 챌린지.
기분이 어떠세요?
이제 지금 아까 나올 때랑 지금이랑 완전 마음이 달라져서 아까는 좀 막 급해가지고 조급했는데 지금은 완전 홀가분하죠.
이거 소상공인 하고 나면 챌린지.
항상 이렇게 이거 끝나고 이제 가는 길은 드라이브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작은 나눔이지만 창현 씨는 조금씩 멈추지 않고 즐겁게 매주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다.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는 속담처럼 창현 씨가 진행하는 챌린지의 작은 나눔들이 모여 코로나라는 위기 속에서도 나눔으로 인한 희망의 꽃이 피워지기를 바라본다. 그리고 그날이 올 때까지 함께하는 사랑밭의 소상공인 챌린지는 계속될 예정이다.